안녕하세요. 수풍정입니다. 오늘은 사주 명리학을 공부하고 사주 상담실을 창업하시기를 원하는 분들을 위한 제가 밴드 강의를 안내할까 합니다. 제가 오늘 아침에 테니스를 하고 왔는데 그 테니스장에 저하고 함께 운동하시는 분 중에서 그 교장선생님 출신이 계시는데 그분은 그 서양식 학생 진로 상담을 하십니다. 근데 그분이 저한테 어떤 얘기를 하냐면은 요즘 같은 불경기에는 그 원장님처럼 역학을 하는 그런 쪽이 훨씬 더 손님이 많지 않습니까? 이런 질문을 합니다. 그래서 제가 우리 쪽에도 역시 불경기는 마찬가지를 같고요. 대다수 안 된다 그러고 또 문 닫는 곳도 많고, 그런데 저는 상담 손님이 상당히 늘었습니다. 이런 제가 말씀을 드렸죠. 제가 이제 왜 이런 말씀 드리냐 하면은 지금 앞으로 우리나라는 당분간 언제까지 될지 모르지만은 불경기가 아마 이어질 것 같습니다. 그러면 얼핏 생각할 때는 사주 상담을 하시는 분들이 더 많지 싶은데 실제로 별로 없습니다. 왜 그런가 하면은 오랜 장기 불황으로 사람들이 지쳐있는 그런 면도 있지만은 제가 볼 때는 그동안에 이 사주가 고객의 수준을 따라가지 못한 데가 더 크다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요, 이런 이치하고 똑같습니다. 지금 교회나 종교, 교회나 아마 절에 가보시면은 젊은 사람이 별로 없습니다. 전부 보면 연세 드신 분들이 많이 갑니다. 그 종교가 젊은 사람들한테 외면받는 거나 이 사주 명리가 또 젊은 사람들한테 외면받는 거나 거의 같다고 봅니다. 왜냐하면요, 종교에도 시대가 바뀌고 사람들 의식 수준이 성숙됐죠. 더 성장됐죠. 그러면 과학이 발전됐죠. 거기에 맞게 발전돼 줬어야 되는데 우리나라 종교들을 보면은 그런 쪽보다는 오직 그 사람들의 감성에 기대는 그런 기복주의, 그쪽으로 계속 신도를 확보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젊은 세대들이 이제 합리적이고 과학적인 생각을 하게 되면은 그게 뭐죠?
잘 와닿지 않죠. 그래서 외면받는 거라고 생각합니다. 역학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동안에 우리 사주 명리 쪽에 계시는 분들이 종교하고 비슷하게 기복적으로 흘러왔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제 시대가 바뀌고 그 고객의 이제 옛날 고객들은 전부 다 연세가 들었고 정말로 이제 사주 상담을 해야 할 분들은 다 젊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손님이 떠나는 거죠. 시장이 붕괴되고 있습니다. 제가 아마 10년 전에 수풍정에 공부하러 오신 수강생분들 중에서 보통 이제 어느 정도 교육을 하고 나가시는 분들 중에서 이제 수풍정에 대한 평가를 하시는 분들이 말씀을 이제 제가 뒤로 듣습니다. 그게 뭐냐면은 수풍정 선생이 기초이론이나 그런 개념 정리는 잘 하시는데 수풍정에서 배운 걸 가지고 상담하면은 손님 받기가 어렵다, 이런 얘기를 합니다. 그 손님들은 뭔가 시원한 한방을 기대하고 오는데 수풍정에서는 심리분석이나 하고 이렇게 하니까 그 손님의 요구를 채워줄 수 없다고 생각하시는 것 같습니다. 근데 저는 굳건하게 20여 년간 잘 버텨왔습니다. 물론 힘든 점도 있죠. 저는 어떤 생각을 갖고 명리를 했나 하면은 처음에 시작할 때 저와 생년월일시, 그러니까 같은 시간, 제가 신시생인데요. 2시간, 3시 반부터 4시 반까지 태어났는 남자가 대한민국에 약 100명인데 그 사람들이 사주가 똑같은데 나하고 같이 살까? 나와 같은 그런 사건을 겪으며 살까? 이런 의문을 가지고 명리를 공부했죠. 그러다 보니까 저는 사주를 알 수 있는 것이 딱 두 개밖에 없다고 고객들한테 설명을 아예 합니다. 그리고 설명을 해줍니다. 이런 걸. 당신하고 생년월일시가 똑같은 사람이 50명에서 100명인데 그 사람들 이 글자를 해석한다면은 작년에 똑같은 일을 겪었을까? 이렇게 얘기를 하면은 60대 중반 이후 70대 분들은 이해를 잘 못합니다. 그런데 주 고객층인 40대, 50대 오시는 분들은 금방 알아차립니다. 그래놓고 저는 상담을 시작하죠. 그게 뭐냐면은 시대가 바뀌었기 때문에 그 시대에 맞는 상담법이 개발되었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그런 점에서 어느 일정 부분은 성공했는 케이스라고 보면 됩니다. 지금 저는 이제 전화 상담 쪽으로 또 틀어가고 있습니다. 흔히 이제 전화 상담하면은 060 해가지고 시간당 올라가는 그런 게 아니고요. 요즘 이제 시대가 좋아져가지고 스마트폰 카톡으로 미국에 있는 사람과 전화도 할 수 있죠. 전화비도 무료죠. 그러니까 이제 지금 그렇지 않아도 지난주 같은 데는 미국의 버지니아주에서 몇 분이 전화를 오셨고요. 그 다음에 전국입니다. 홍콩도 오신 분도 있고, 원주, 삼척, 진해, 창원, 광주, 이런 등등에서 전화 상담을 오십니다. 서울은 말할 것도 없고요. 그런데 이제 뭐냐면은 그분들은 수풍정이 도사가 아닌 줄 다 알아요. 도사 같은 짓도 안 한다는 걸 알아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그분들은 소개소개로 전화가 옵니다. 왜냐하면은 상당히 합리적이라는 얘기입니다. 그게 뭐냐면은, 자, 심리 분석은 그 사람의 진로나 그 사람의 어떤 행동, 직업 이런 등등을 우리가 정확하게 분석해 줄 수가 있습니다. 두 번째, 운세의 흐름이죠. 이 운세의 흐름은 내년에 내가 무엇을 할 것인가 이런 것보다는 내가 내년에 지금 뭔가 하려고 그러는데 운세가 지금 뜨는 기운인가 내리막인가 이것만 제대로 알아도 그분들한테는 엄청난 도움을 줄 수가 있습니다. 이거 두 가지만 제대로 한다면은 저는 충분히 고객을 끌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제가 그동안의 특강을 그만두고 밴드 상담을 시작한 이유는 밴드에서 제가 글로 남기면은 훨씬 더 상세하게, 그리고 특히 운세 분석이라든지 그런 분석의 부분에서 좀 더 상세하게 설명을 해드릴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제가 실제로 상담했는 내용을 아마 수풍정의 수강을 해보신 분들은 알겠지만은 저는 그냥 다 오픈하는 편입니다. 그래서 제가 실제로 상담했는 내용, 이 사람하고 제가 어떤 식으로 상담을 했고 어떤 질문을 했고 어떤 답변을 받았고 어떻게 해결을 해줬고 이런 부분까지 곁들여서 설명을 한다면은 아마 이 공부를 하신 분들이 장차 이 상담, 창업을 했을 때 나는 어떻게 상담할 것인가, 제가 상담하는 내용을 참고로 그 선생님들이 자기만의 어떤 상담 방법을 아마 개발할 수 있지 않겠나, 이런 생각을 해서 제가 밴드 강의를 시작을 했습니다. 지금은 이제 기본적으로 수풍정 수강생 분들만 여러분들이 들어와 계시는데, 앞으로는 제가 외부에서 이 유튜브의 동영상을 보고 신청하시는 분들, 그런 분들한테 제가 안내를 해드리고 어떻게 이 밴드 강의를 활용할 것인가를 제가 안내도 해드리겠습니다. 한번 관심을 가져주시고요. 앞으로는 이 사주 상담의 트렌드가 저는 바뀌어야 산다고 생각합니다. 옛날처럼 그냥 여러 가지 대충 뭐 올해 언제 시집 갈 것인가, 딸이 올해 시험 붙을 것인가 말 것인가, 심지어는 좀 더 심한 얘기로는 뭐 조상의 덕을 본다거나 이런 얘기를 합니다. 그거보다는 훨씬 더 현대적으로 접근했을 때 고객들 반응이 좋다는 얘기를 제가 분명히 해드리면서 이 밴드 강의에 대해서 의문이 있거나 아니면은 궁금한 점이 있는 분들은 뭐 1566-0341로 전화하셔도 되고요. 제 아래에 유튜브 동영상 아래에 보면은 우리 그 업무를 총괄하시는 그 본부장님 핸드폰 전화가 있습니다. 그래서 문자를 주시면은 아마 상세하게 답변을 해드릴 거예요. 마지막으로 그 밴드 실전 강의는 한 달 수강료가 10,000원입니다. 그러면 제가 내용은 제가 실전 명식을 해석하는 게 일주일에 한 번, 그 다음에 중간중간에 특별한 이론을 그러니까 좀 깊이 우리가 생각해 하고 머릿속에 염두에 둬야 될 이론을 중간중간에 제가 넣어드릴 겁니다. 그래서 뭐 10,000원 같으면은 그렇게 부담도 되지 않고 그럴 것 같습니다. 저는 참고로 수풍정에는 10,000원을 좋아합니다. 카톡 상담도 저는 10,000원으로 했는데 제가 만든 프로그램 가지고 카톡 상담을 10,000원을 했을 때 제 주변에 있는 저하고 업무를 같이 하시는 본부장을 비롯해 가지고 수강생분들 여러분들이 반대를 했습니다. 특히 10,000원이냐. 제가 그랬습니다. 제가 원래 출신이 경영학 출신입니다.
그래서 두고 봐라. 이 10,000원이 엄청난 변화를 줄 것이다. 제가 이렇게 설명을 드리고 지금 해오고 있는데 상당히 좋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현대화된 사주를 공부하시려는 분들은 한번 관심을 가져주시면 상당히 유익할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